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오늘은 팔품사, 팔품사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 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뚱! 자, 오늘은 팔품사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보죠. 팔품사. 품사는 단어를 통사, 형태, 의미에 따라서 분류한다. 아, 무슨 말이야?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자, 우리는 뭘 분류하든지 간에, 사람이든 뭐든 간에, 우리 사람의 생김새. 우와, 저 사람 진짜 생김 잘생겼다. 또는 이렇게 하잖아요. 엠비티아이랍니까? 성격이 내성적이다, 외향적이다, 내성적이다, 외향적이다. 이런 성격, 그 내부의 성격. 우리는 그것을, 자, 그래서 성격으로 이제 분류를 보통 하잖아요. 생김새를 여기는 통사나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의미를, 성격을 의미로 보시면 돼요. 뜻에 따라서 분류한다. 즉 간단히, 자, 사람을 분류하는 것처럼 언어도 뭐야? 분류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 분류 단어를 단어를 분류할 때 형태나 의미에 따라서 분류하는 게 뭐야? 팔품사. 자, 품사야. 근데 품사를 딱 해봤더니 우리 엠비티아이에서도 뭐 I형, 뭐 E, 뭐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래서 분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게 아니고 뭐 몇 가지로만 분류되잖아. 예를 들면 내성적인, 외향적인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된다든지. 그죠? 그게 품사도 딱 해보니까 대표적인 여덟 개만 딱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 의미나 형태에 따라서 여덟 개의 단어로 분류한 게 뭐다? 팔품사야. 됐어? 그러면 팔품사에 뭐가 있느냐 이거야. 팔품사에. 오늘 전투적으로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어떻게? 자, 보세요. 어, 그, 이제 일단 팔품사에 뭐가 있느냐만 혁명부대. 야, 전투 나간 거야. 혁명을 일으키려고. 물론 혁명이지만 혁명부대를 할게. 혁명부대가 전투를 하는데 접전, 아주 치열하게 싸움이 붙은 거야. 접전을 해서 자, 뭐 했다? 승리를 해서 감동인 거야. 그래서 다시 혁명부대 접전을 펼쳐서 승리했다. 감동이야. 그래서 형용사, 명사, 부사, 대명사, 접속사, 전치사, 감탄사, 동사가 팔품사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 품사에 대해서 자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팔품사, 품사가 뭐고 팔품사가 뭐가 있는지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똥스!